안녕하세요. 소리숨 이비인후과 이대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양압기 못하시는 분들 좀 특징 좀 알아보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는데요. 우선은 양압기를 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많이 불편하셨던 분들이에요. 많이 이 수면의 결과가 너무너무 불만족이었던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내가 생업으로 이제 운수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배를 몰거나 아니면은 트럭을 몰거나 뭐 택시 운전 하시는 분일 수도 있고요. 이런 분들이 자고 일어난 결과물이 너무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사고를 낼 뻔한 적도 있고 내가 사고를 당할 뻔한 적도 있고 그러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분들은 본인은 이제 알아차리지 못하는 동안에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서 내가 위험에 놓이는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어느 순간에 내 수면 문제구나 라는 걸 깨닫고 나서 이 양압기든 아니면 수면 질환에 대한 처치를 받고 나시면 너무너무 만족해 하십니다. 그래서 이 양압기를 만족해 하시는 분들은 잘 하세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거꾸로 양압기를 잘 못하는 분들은 뭐냐면 이게 내 증상이 수면 질환이라고 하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겠죠. 즉, 내 수면에 대한 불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계속 졸고 계시고요. 혹은 나도 모르게 잠을 자고 있고, 그럼 이제 다른 사람 지적을 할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졸아요? 왜 이렇게 피곤해 하세요? 아니면 뭐 일이 많으세요? 이런 질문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디폴트 값은 그냥 그렇게 졸립고 점심시간에 자고 하는 걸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벌써 1년이 됐고 5년이 됐고 10년이 돼버렸기 때문에 별로 불편하지 않으신 겁니다. 근데 다른 사람의 지적이 사실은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개인적인 불만이 없는 사람들이 수면 무호흡, 저호흡 지수가 좋아지면서 양압기를 사용하시거나 수술을 받으셨겠죠. 그런 분들은 별로 만족스러워 하지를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내가 불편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확실히 양압기에 대한 의존도가 떨어지고, 그리고 초반에 이렇게 발생해야 되는 이 양압기와 친밀도가 좀 형성이 잘 안 돼요. 그런 분들이 이제 좀 장기적으로 할 수 있게, 거기서 이제 역할이 의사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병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필요할 거고, 그러면서 이제 이 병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셔야 될 거고요. 아니면 이제 지식이라도 생기셔야 되고, 그리고 양압기를 잘 못했을 때 불편 사항에 대해서 빠른 개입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본인 생각에는 나 양압기 너무 잘하고 있는데 라고 하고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오시면 실제 데이터를 보면 엉망인 분들이 많아요. 보험 기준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사용하면은 결국에는 잘 못하시는 패턴들이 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의사가 많이 개입을 하고, 그리고 그 환자가 의사한테 이제 의존을 하든 아니면 믿음이 생길 수 있도록 잦은 접촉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압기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불만이 없었던 분들, 그리고 양압기가 이제 드라마틱하게 환자분한테 효과가 생기면 좋은데 그런 이제 효과가 없는 분들, 뭐 당연하긴 할 건데, 그리고 의료진과의 접촉이 좀 뜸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확실히 양압기 사용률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좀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이거든요. 저희 병원은 다행히 환자분들의 양압기 순응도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다른 기관에 비해서는 좀 높은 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